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에 있는 소피아 여성원 원장 두재균입니다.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사이고요. 2012년도에 지금의 소피아 여성의원을 개원했습니다. 전에는 전북대학교 산부인과 교수 오랫동안 재직했고요. 그리고 그 대학원에서 있을 때 좋은 논문도 많이 썼고요. 또 수술기구도 많이 발명하고 새로운 수술 방법도 개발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원하면서 어떻게 하면 개원가에 걸맞는 아이템을 개발할까 생각하다가 생각해낸 것이 바로 요실금입니다. 요실금 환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한 40, 50대, 60대 전체 유병률은 25 내지 40% 정도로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제 요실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나와서 일상생활에 불편하고요. 그리고 위생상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바로 요실금입니다. 요실금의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하거나 무거운 걸 듣거나 막 웃거나 순간적으로 복압이 올라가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럴 때 소변에 나오는 복압성 요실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stress urinary incontinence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스트레스는 복압을 얘기하는 겁니다. 정신적 스트레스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소변 마려운 느낌이 들었을 때 빨리 안 가면 그냥 소변이 줄줄줄 새버리는 이런 걸 이름하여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복압성 요실금은 레이저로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것은 수술을 완전히 기피하거나 또는 연세가 많은 분들은 수술적 방법보다는 레이저 방법이 더 괜찮은 걸로 되어 있어서 저희도 레이저를 이용한 요실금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0, 40대, 40대, 50대에 이렇게 비교적 젊은 여성들한테서 일어나는 복압성 요실금의 최종적인 그 final goal은요, 수술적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적 방법은 TVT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TOT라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mini sling이라는 방법이 있었는데, 지금도 아직도 TOT라는 방법을 많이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먼저 개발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생각도 들고요. mini sling이라는 수술 방법과 비교해 봤을 때 최근 나온 여러 가지 논문을 종합해 보면 수술 결과에 대해서는 큰 차이는 없다. 단지 TOT는요, 아파요. 그리고 환자가 불편합니다. 그리고 수술 시간도 mini sling에 비해서 좀 더 걸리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수술할 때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해서 저희는 이제 mini sling으로 수술 방법을 선택해서 하고 있는데, 이 mini sling 수술 방법은 이 골반 내 근육에다가 이렇게 그 테이프를 갖다 이렇게 찔러 넣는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이 찔러 넣을 때 찔러 넣다 말면 수술의 효과가 없고요. 그 다음에 너무 깊이 찔러 버리면은 소변이 안 나와 버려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형태를 개발했습니다. 이건 젤라틴 스폰지라고 하는 것을 이 테이프에 가운데다 붙여가지고요. 찔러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이쪽을 찔러 넣을 때 얘 때문에 안 들어가요, 더 이상. 그게 바로 소위 말해서 적절한 텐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술이 끝나고 나면 얘는 그냥 젤라틴 스폰지이기 때문에, 원래 얘는 이제 지혈 목적으로 개발됐던 건데 제가 이걸 갖다 요실금 수술에 응용한 거거든요. 이것은 나중에 녹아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적절한 텐션을 주면서 그 수술의 효과 또 표준화된 방법, 그것이 바로 저희가 개발한 요뚜기를 이용한 그 요실금 수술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은 요실금 수술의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mini sling 방법이 가장 나중에 개발됐고, 저희는 mini sling 수술 방법을 가지고 선택해서 하다가 이 기존에 있었던 mini sling의 요 핸들이라든지 또는 요 끝에 들어가는 후크라든지 이런 부분이 단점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다시 교정해서 만드는 것이 바로 K요뚜기라고 하는 상품명 K요뚜기라는 요실금 수술용 임플란트가 되겠습니다. 이 임플란트는요, 제가 한국에서 발명 특허 2건을 얻었지만 또 밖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이 K요뚜기는 제가 따라오시면 제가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이리 오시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auto tension mini sling system이라고 해서 자동으로 텐션을 조절해 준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K요뚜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나라에서 특허도 받았고요. 또 그 다음에 미국 특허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중국 특허입니다. 사실 미국 특허는 한 3년밖에 안 걸렸는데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한테 특허 좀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5년이나 걸려서 중국의 특허도 획득한 것이 저희 K요뚜기 mini sling 임플란트가 되겠습니다. 저희 소피아 여성원에서 하고 있는 이 요실금 수술, 복압성 요실금 수술에 이 K요뚜기를 이용한 요실금 수술 정말 좋습니다. 이상 여성 행복 디자이너 소피아 여성원장 두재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